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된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예배를 드릴 때 어, 말씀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를 꺼내놓고 있다는 건 이미 내가 예배를 안 드리기로 작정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좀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 들리지 않을지라도 귀를 열어 정말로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 듣고 힘을 얻는 그런 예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 뒤에 아멘. 쳐다봐요, 쳐다봐. 잘생겼잖아. 응? 자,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 그 미스프린트가 났는데 제목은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예요. 어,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이 복음 운동이 시대적인 운동이 맞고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운동이 맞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우리가 사람 눈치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의 양심을 가지고 전도 운동에 올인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거에 소망을 가지고 있느냐가 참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망이 무엇이냐. 아, 제가 이상하게 말씀이 막 잘 들리지 않고 이상하게 막 공허하는 거예요. 제가 공허할 때 하는 행동들이 있어요. 뭐라고 여러분들 말은 못하겠지만 공허하면은 꼭 다른 걸 찾게 돼요. 그런데 왜 내가 그런가 봤더니 제가 잘못된 소망을 품고 있는 거예요. 말씀에 집중이 안 되고 은혜가 안 돼요. 왜 그러지 생각을 해봤는데 잘못된 소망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내일 모레면 한국에 가는데 괜히 그게 너무 기쁘고 기다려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맨날 얘기하잖아요. 한국 뭐 가는 거 그런 거 막 기대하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조차도 한국 갈 걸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한국 갈 버스표를 예매하는데 기분이 좋아요. 아, 왜 그럴까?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오랜 가족들이랑 오랜 기간 떨어져 있었고 다시 이제 만날 걸 생각하니까 행복한 거예요. 그런데 행복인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뭐가 있냐면 공허한 게 있어요. 그리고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뭐냐면 정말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올바른 소망을 붙잡지 않으면 인간은 정말로 어쩔 수 없이 공허하구나. 이게 깨달아진 거예요. 세상적인 욕심, 세상적인 소원이 내 안에 딱 들어오니까 이상하게 우리 영혼이 갈급해져요. 제가 그거를 이렇게 요번 그걸 보면서 이렇게 체험이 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소망이 언제나 우리는 분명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뭐가 돼야 되냐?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의 소망은 다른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다른 거에 소망 가지면 안 돼요. 아, 난 언제쯤 이렇게 연애도 한번 해볼까? 막 이런 소망 여러분 가지시면 안 돼요. 거기에는 행복이 없어요. 그러면은 연애, 연애를 할, 할 때까지 뭐가 되냐면 공허해요. 아, 난 언제 연애하지? 언제 연애하지? 언제 연애하지? 그래서 여러분이 소망을 오직 뭐냐? 이 예수 그리스도에 딱 두고 있어야 돼요. 그럼 뭐냐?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원하는 이런 소망이 여러분 안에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아는 만큼 뭐가 되어지냐? 예수 그리스도가 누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에요. 바울도 정말로 많은 응답을 받았잖아요. 바울이. 많은 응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이, 이 응답을 위해서 계속 달려간다 그랬어요. 그럼 바울의 평생 소원이 뭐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이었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었고 마지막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었어요. 이게 바울의 뭐냐? 평생 소원이었거든요. 이게 소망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바울에게 물 붓듯이 하나님이 뭐예요? 축복을 쏟아 부으신 거예요. 많은 응답, 응답을 누릴 수 있는 비밀이 뭐냐? 언제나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누리고 전하는 것. 이것에 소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소망이 혹시나 다른 곳에 있다면 빨리 바꾸셔야 돼요. 그런 소망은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가져다 줄 수가 없어요.
뭐 우리는 흔히들 말하잖아요. 뭐 꿈을 꿈을 꿔야 된다. 뭐 비전을 가져야 된다 얘기하잖아요. 근데 잘못된 꿈과 비전을 가지면은 행복이 없어요. 우리 어제 박진영 그 프로그램도 봤잖아요. 돈이라는 걸 가지고 꾸짐없이 달려서 돈을 벌면 행복할 것 같았는데 행복이 없다는 거예요. 명예에도 행복이 없고 선행에도 행복이 없고 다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오로지 우리의 소망은 뭐냐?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누리는 것, 그리고 이것을 전달하는 것이에요. 사단은 사단은 계속 우리가 다른 것에 소망을 두게 만들어요. 그래서 세상적인 것, 아까 말했던 뭐 돈이나 명예나 선행이나 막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속 사단은 다른 소망을 가지게 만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반드시 뭐가 되냐면 그것에 종노릇하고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돈이라는 소망을 사람들에게 가져다 줘요. 그러면 사람들은 백 퍼센트 돈의 노예가 되고 종노릇하게 돼 있어요. 어, 뭐 명예라든 거. 명예라는 소망을 잘못 갖게 되면은 그것에 뭐 평생 종노릇하고 노예 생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거 아닌 다른 것을 붙잡으면은 그게 바로 뭐냐? 사단의 종노릇하고 노예가 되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나 뭐냐? 이것이 우리의 모든 기준이 딱 돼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사단이 주는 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지고 이걸로 우리가 판단하게 되면은 반드시 뭐냐? 실패하게 돼 있는 거예요. 왜? 사단은 계속 우리 돈이나 뭐 세상적인 거, 사랑 막 이런 걸 가지고 그런 걸 우리의 기준 삼게 만들거든요. 지금 세상이 그런 게 뭐예요? 많은 기준이 되어 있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냉장고도 막 보면 계속 최신형이 나와. 그러면은 막 바꿔야 되는 거예요. 막 가구도 맨날 더 좋은 게 나오고 차도 막 좋은 게 나오고 계속 막 그거로 바꿔가야 되는 거예요. 막 세상의 그런 기준을 가지고 그런 걸 가지고 막 사람을 판단하게 막 만들어요. 성훈이가 키가 왜 이렇게 작냐? 누구를 기준으로 해서 키가 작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준을 딱 잡아놓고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니까 쟤는 키 작은 것 때문에 고민을 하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 목사님은 항상 뭐라고 말하냐? 자기가 표준이래. 그러니까 뭐예요? 키 작은 것 때문에 고민을 안 하잖아요. 왜? 기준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요. 막 기준을 그렇게 잡고 있으니까 그 기준에 따라서 막 뚱뚱한 사람은 뚱뚱한 대로 고민하고 마른 사람은 마른 사람대로 고민하고 사, 사단이 뭐냐? 이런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계속 우리 인간을 판단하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기준을 가지고 옆에 사람을 판단하지 마세요. 제가 장난으로 얘한테 뚱뚱하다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그냥 그 뭐냐 접촉점이 없기 때문에 얘네랑 한마디라도 더 하고 싶은데 뭐 얘네한테 특별히 뭐 다른 할 말도 없고 그냥 뚱뚱하냐 하면서 그냥 말을 거는 거예요. 얘기가 하고 싶고 내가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는 렘넌트라 좀 뭔가 얘기하고 싶다 보니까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놀리는 거는 너무 사랑해서 뭐라도 이렇게 한마디가 하고 싶은데 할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하는 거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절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너 그렇게 살아서 되겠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게 아니에요. 사랑해서 말하고 싶어. 그러니까 이런 게 기준이 돼 있다 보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사랑의 기준을 가지고 얘나한테 얘기했는데 얘나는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들은다. 그러면 쟤는 또 힘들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정말 세상에 주는 이런 기준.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세상이 주는 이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외로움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기준, 막 이런 막 아름다움의 기준, 뭐 성공한 사람의 기준, 여러 가지 기준을 딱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막 미치지 못하니까 외로움을 느끼는 거예요. 아, 내가 사람들한테 이만큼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막 기준에 미치지 못하니까 참 외롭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사람들이 이런 외로움을 채우려다 보니까 여기서 생긴 게 뭐냐면 욕심이에요. 자신의 이런 외로움, 아, 이거 막 채우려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욕심은 뭐예요? 더 가지려는 마음이잖아요. 외로움에서 다 이게 오는 거거든요. 나는 가수다 투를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워낙 이렇게 노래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막 나가서 보면은 노래를 너무 잘하잖아요. 그럼 막 저는 감동받아요. 막 아, 왜 저렇게 사람이 노래를 잘할 수 있을까? 노래 연습을 얼마나 저렇게 했길래 잘하나? 막 이런 걸 가지고 이제는 막 이렇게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봤는데 열두 명의 가수가 나와서 노래를 했어요. 근데 깜짝 놀란 사실은 뭐냐면 열두 개의 노래 중에 열한 개의 노래가 이별 노래예요. 거짓말 하는 것 같으면 여러분이 가서 찾아보세요. 열두 개 노래 중에 열한 개가 이별 노래예요. 그리고 한 개, 한 개는 그 헤비메탈 완전 사탄 음악이었고, 가사는 뭐 영어로 계속해서 제가 잘 이해는 못하는데 하여튼간 뭔가 사단이 세상에 대해 주는 뭐 이런 경고 같은 그런 메시지였어요. 그러니까 한 곡은 그거고 열한 곡이 전부 다 뭐냐? 이별 노래예요. 그러면서 느끼는 생각이 뭐냐면, 아, 사람들이 참 사랑에 실패를 많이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별 노래를 하면 사람들이 공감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세상의 노래가 이제 이별 노래를 많이 쓴다는 것 자체가, 가수들이 이별에 대한 걸 쓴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그 실패한 사랑에 대한, 이별에 대한 그런 그 고통을 많이 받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외롭다 보니까 이런 욕심 속에서 우리 목사님 아까 아침에 일부 예배 때 집착이라고 말씀하셨죠. 이걸 가지고 이제는 막 사랑이라는 것, 이걸로 채우려고 들어가는데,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시작된 사랑은 백 퍼센트 실패하게 돼 있는 거예요. 뭔가 외로워서, 뭔가 채우기 위해서, 뭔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사랑을 한다. 남자를 만나고 여자를 만난다. 그거는 백 퍼센트 실패하게 돼 있어요. 성공해도 절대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서로 돕는 배필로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거잖아요. 도와주기 위해서 만나야 되는데 뭔가 욕심 때문에 채우려고 그러면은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랑을 하니까 실패하고 그 모든 우리의 이야기하는 주제나 내용이 노랫말이 전부 다 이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뭐냐, 잘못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오직 이것이 여러분의 소망이 돼야 돼요. 내가 지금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나를 자신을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나의 오직 소망이 무엇인지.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이 여기에 딱 소망을 가지고 전도와 복음과 전도와 선교에 여러분이 딱 중심을 가지고 있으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공허한 마음, 허무한 마음, 외로운 마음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와 안식과 기쁨과 행복, 이게 뭐예요? 이 안에 소망을 둘 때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소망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오직 이 안에서 여러분의 소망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이 제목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가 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는, 뭐라고 말하죠? 코람데오라고 말하죠. 코람데오. 여러분이 전문적인 용어도 알아야 되니까. 코람이라는 말은 앞에라는 말이고 데오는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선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뭐냐 전도자가 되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보면은 이제 기준이 이제 여기에 있다 보니까 항상 다른 사람의 눈을 가지고 나를 보거든요. 그래서 아, 과연 저 사람이 봤을 때 나는 이쁠까? 저 사람이 봤을 때 나는 성공한 사람일까? 저 사람이 봤을 때 내 이런 거, 내 이런 걸 부러워할 것인가? 막 이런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보는데, 우리는 철저하게 이 복음 운동을 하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오리라 그래요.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너희가 지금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도 이 예언을 한 이가 속히 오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뭐냐? 우리 오늘 강단 말씀에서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에게 아직 성취되지 않고 남은 딱 한 가지, 성취될 한 가지 남은 언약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지금 전도를 해야 되냐? 교회 부흥의 목적을 가지고 그렇지 않잖아요. 뭐 전도, 전도하면 누가 상을 주기 때문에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뭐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내가 다시 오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는 전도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지금 사단이 세상에 왕노릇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사단이 왕노릇하는 이 세상에 정말로 뭐예요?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돼야 되겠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사람을 전도했을 때 이 사람은 무슨 축복을 받게 되냐? 교회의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은 이 사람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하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래서 내가 한 사람을 전도하면 이 사람이 뭐예요? 하나의 교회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을 통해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이런 축복을 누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뭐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 이것을 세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도자로 서야 되는 거예요. 아까 조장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조금만 뭐예요? 여기에 방향 맞추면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방향 맞춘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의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나라의 확장을 놓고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전도자가 되셔야 돼요. 세 번째로 여러분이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이 시대 전도 운동이 아니면 교회의 위기를 막을 수 없다 그랬어요. 우리 원단 메시지 때. 전도 운동 아니면 절대로 이 시대 살릴 수 없어요. 선교 운동, Remnant 운동 아니면 이 시대를 살릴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Remnant를, Remnant를 일으키고 이거는 뭐냐? 시대 살리는 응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이 작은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가를 알고 있을 때 정말 여러분이 이 운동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알 때 하나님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시대를 앞에 두고 당신은 이 시대 살릴 전도자입니다. 이게 우리 이번 원단 메시지잖아요. 우리 교회 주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로 이 시대를 앞에 두고 전도운동, 선교운동, Remnant 운동. 단순한 게 아니라 시대를 바꾸는 운동이다. 여러분이 이, 어, 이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세 가지 우리가 전도자로서 평생 누릴 응답이 있어요. 평생 알고 있어야 될 것들. 첫 번째가 뭐냐면 불신자의 여섯 가지 상태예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불신자의 여섯 가지 상태는 뭐냐? 세상 보는 눈이에요. 여러분이 이것을 알고 있어야 세상 사람들의 부-, 문제를 보고 여기에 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왜 정말 사람들이 이렇게 심각하게 멸망받고 문제가 오는가? 우상숭배했기 때문에, 사단의 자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종노릇 하기 때문에. 왜 우리에게 이렇게 정신 문제가 오고 육신적인 문제가 오고, 어? 아, 이거 어렸을 때 무슨 잘못된 상처를 받았나? 우리가 이걸 영적인 눈으로 보고 답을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불신자의 뭐냐, 이 여섯 가지 상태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누구를 만나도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에게 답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 내 문제를 보는 이 시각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신자의 여섯 가지 상태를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고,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우리가 누릴 신분과 권세가 들어있는 거예요. 일곱 가지 여러분 축복. 그래서 어, 이것이 정말로 일곱 가지 축복 속에서 여러분이 인생의 응답을 발견하시는 거예요. 나의 인생. 내가 어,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어떤 응답을 받게 되지? 이거를 뭐냐? 이 안에서 찾게 되는 거예요. 신자 일곱 가지 축복에서. 여러분이 뭐야? 미래에 대한 축복도 다 어디냐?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은 우리가 복음 받고 한 달만 누리는 그런 축복이 아니에요. 우리가 꼭 우리 구원의 메시지는 마치 뭐 전도할 때만 쓰는 메시지처럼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어? 뭐 구원받고 뭐 우리 조금 막 누리다가 말아버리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가 복음 받고 평생 우리가 누릴 가장 중요한 응답과 축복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 막 우리 막 그랬잖아요. 막 옛날에는 이거 막 다 써서 막 벽에다 붙이고 막 여기다 붙여놓고 저기다 붙여놓고 늘 보면서 기도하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많이 이런 것들이 잊혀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놓치지 마시고 신자의 일곱 가지 축복, 우리의 신분과 권세, 여기서 모든 응답, 모든 미래 축복 다 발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축복을 여러분들이 어, 누리시기를 바라고, 다섯 번째로 다섯 가지 확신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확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대부분의 신자가 뭐냐? 확신이 없어서 흔들리는 거거든요. 확신이 없어서 막 교회에 다니다가 막 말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확신을 갖는 게 너무 중요해요. 이때부터 우리에게 뭐가 시작되냐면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확신이 있을 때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정말로 이 기도 제목, 이천십 년 우리의 기도 제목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확신할 때 이 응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확신이 없으니까 응답을 못 받는 거거든요. 정말로 우리가 이 다섯 가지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전도의 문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딱 확신을 하시고 분명한 응답과 축복 여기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예요? 한 달만 누릴 축복이 아니에요. 일회용 응답이 아니에요. 우리가 평생 누릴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묵상하시는 가운데 이 안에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로서 힘이 있어야 돼요. 힘. 말씀 들을 힘도 여러분이 필요하고 이 말씀 성취, 성취할 여러분 힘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섯 가지의 힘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오려 그렇게 말하잖아요. 첫 번째로 여러분이 영력이 있어야 돼요. 영력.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이 영적인 힘은 뭐냐? 우리의 영적 근본을 바꾸는 거예요. 정말로 실패할 수밖에 없는 창세기 삼 장의 체질, 가정 가문의 저주, 이런 뭐 태어나면서 자랐던 우리의 환경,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이 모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 영적인 근본을 바꾸는 게 뭐냐? 바로 영력이에요. 최근에는 유 목사님이 이런 말을 쓰더라고요. 영적인 디엔에이. 사람들이 뭐냐? 자, 부모에게 받은 유전 그대로 대물림 가지고 잘못된 육신적인 대물림 때문에 망해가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영적인 디엔에이를 가져라 그래요. 영적인 디엔에이. 그래서 영력은 뭐냐? 영적 문제의 근본을 이기는 힘이에요. 두 번째로 지력, 지력이 있어야겠죠. 이 지력은 뭐냐면 갱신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래서 분명히 성경에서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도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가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참되게 나를 복음 안에서 바꿔가고 갱신할 수 있는 힘, 그게 뭐냐면 지력이에요. 세 번째로 체력. 체력은 뭐냐면 나의 한계를 극복하는 힘. 뭐 체력이 건강한 것도 되고 질병을 이기는 것도 되겠지만 어, 체력이 뭐냐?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 그게 뭐냐면 체력이에요. 네 번째로 경제력. 이 경제력은 뭐냐면은 진짜 여러분이 실력을 갖추는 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복음 알았지만 실력이 없으면 절대 우리가 쓰임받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돈도 뭐 그냥 우리가 뭐 로또에서 돈을 버는 게 아니잖아요. 정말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실력을, 실력을 여러분들이 갖추셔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경제의 축복도 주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인력이에요. 인력. 인력은 뭐냐면 모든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매일같이 뭐냐, 이 다섯 가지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힘을 달라고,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이것을 달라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는 전도자가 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어, 이, 아까도 우리 조장 때도 얘기했지만 어, 이천십이 년 이 기도 제목은 어, 우리의 우리가 뭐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 하고 뭐 목표치를 잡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시겠다고 우리를 통해 이루시겠다고 한 기도 제목이에요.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기도 제목을 보면서 나의 소원으로 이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하나님의 축복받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소원과 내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지금도 열심을 내서 하시는 그 일과 내가 뭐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이천십이 년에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다섯 가지 기도 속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가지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천십이 년 이 기도 제목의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묵상과 정시와 무시, 집중, 이십사 시 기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뭐냐? 이 다섯 가지 기도에 도전하는데 그냥 도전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이천십이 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다섯 가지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응답을 이 안에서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 한 주에 조금 여기 방향 맞춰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아, 이렇게 많은 문들을 여시고 응답을 주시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이 속에 여러분들이 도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뭐요? 힘을 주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것. 여기에 여러분들이 소망을 두시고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